팀가이드 1부에서는 선발급 4경주, 결승경주, 그리고 5경주, 관심경주, 그리고 후반부 경주 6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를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선발급 4경주, 결승경주 주행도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차근차근 한번 선발급 4경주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약간의 혼전성 경주이긴 합니다만은 조기 승급이 걸려있는 두 명의 선수가 있죠. 하동성 선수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주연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조기 승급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선수들이 의욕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다만 이제 복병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번 경주는 변수 가능성까지 충분히 대비를 하시고 들어가 주셔야 된다는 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주연 선수.
김영우 지도관님께서 보시는 이번 경주 자리 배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주연 선수가 초주 선행입니다. 예, 제가 오늘 착순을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배당 가능성하고 이변 가능성이죠.
왜냐하면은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다들 생각하시는 그 1착에 대한 부분은 하동성 선수냐 이주연 선수냐. 아무래도 이주연 선수가 위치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네.
왜냐하면은 임경수 선수라는 같은 동기 24기 동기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충분히 앞선으로 와서 자리를 잡아주고 이 선수가 선행 내지는 젖히기를 해줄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나 단지 민상호 선수 좀 그 성격이 좀 급한 선수가 민상호 선수인데, 민상호 선수가 앞선에 와야지만 이 선수한테는 유리하지, 민상호 선수라든가 임경수 선수가 움직이지 않고 초주 선행을 해소시켜주는 임경수 선수가 앞선에 아무도 없다면 이 선수가 길게 승부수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
네네.
그러면 이 선수는 착순에 들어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민상호 선수라든가 임경수 선수, 다른 선수들이 앞에 왔을 때는 이 선수가 젖히기를 나가면 저는 이 선수를 1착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기록이 상당히 좋고, 이 선수가 원래는 가평 선수들이 1월 달부터 지금 동계훈련으로 지금 여기 와서 훈련하고 있는데, 제가 이 선수한테 계속 주문했던 건 뭐냐면은 연습 때보다 기량이 실전에서 좀 약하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의 해소를 시켜줄 수 있는 방법은 긴장을 좀 풀어라.
네네. 네.
긴장을 풀어야지만이 본인의 기량을 100% 발휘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약간 그런 이제 포커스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200m 라프도 11초 중반대 충분히 좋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후반부에 있는 선수들이 젖히기 나오기에는 11초 초반대 나와야 됩니다.
네, 그렇죠.
11초 4, 5 가게 되면은 11초 2나 11초 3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 선수들이 그 정도의 기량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본 착근은 하동성 선수가 1차, 변수 상황은 임경수 선수가 1차. 저는 이제 그렇게 추천드리면서 좀 이따가 제가 추천 번호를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번 경주의 자리 배치는 임경수, 이주연, 하동성 이렇게 세 명의 선수를 보고 있는데 임경수 선수가 약간의 자리 변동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임범석 선수하고 임경수 선수가 금요 경주에서 협공에 나섰다는 점이 약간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 만약에 임경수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광명 쪽에서 자주 얼굴을 보고 있는 임범석이나 민상호 선수를 의식한다면은 이주연 선수, 하동성 선수를 견제하는, 그래서 수도권 선수들이 뭉쳐 타는 이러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 민상호나 임범석 선수 중에서 과연 임경수가 인정할 만한 선수는 누가 있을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민상호 선수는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먼저 때리고 나설 가능성이 높고 차분하게 뒤를 쫓아갈 만한 선수가 임범석 선수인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 임범석이 과연 임경수가 끌어줬을 때 추입으로 넘어갈 수 있느냐, 이 점을 갖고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임범석의 능력이라면 뭐 충분히 임경수가 직선까지만 끌어주면은 알아서 본인이 추입으로 나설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배당 가능성을 6번 임범석 선수 쪽으로 해서 뭐 6번 임범석의 임경수라든가 이주연, 하동성 이러한 선수를 묶어서 약간의 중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를 약간 공격적인 투자로서 이변 전략으로서 추천드릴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인 전략으로 무난히 저배당이 마무리가 된다면은 임경수가 이주연이가 조기 승부에 걸렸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임경수 선수가 이주연 선수를 빼줄 때 확실하게 빼주는 거죠. 어중간하게 빼주는 게 아니라 외선으로 크게 돌아나서면서 쫙 빼주면은 이주연 선수가 넘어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제가 이주연 선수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이명현 선수도 그렇고 김민철 선수도 그렇고 이주연 선수가 잘만 기량을 갈고 닦으면은 특성급까지도 기량을 탈 수 있는 선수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잠재력이 있는 선수, 기본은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주연 선수가 임경수를 활용한다면 이주연의 임경수나 이주연의 하동성 정도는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저배당 가능성은 이주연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두 차권, 배당 가능성은 임경수가 끌어줄 만한 선수가 임범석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임경수를 눈여겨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훈 지도관의 그 추천차권은 잠시 후에 쪽지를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관심 경주 선발급 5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심 경주는 1번 김지식 선수하고 3번 한동현 선수가 이제 강력한 동반 입상 후보들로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과연 두 명의 선수를 믿고 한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이 점 가지고 사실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삼복승에서는 변수가 다분하기 때문에 삼복승에서는 안 되는 선수는 없다고 딱 잘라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김용대도 되고 나인욱도 됩니다. 이 게임은. 그렇기 때문에 삼복승은 조금 과감하게 들어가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점, 이 점 인기 순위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내선을 다 확보할 수 있는 선수, 빠르게 내선을 확보해서 1번하고 3번을 받아갈 수 있는 선수를 삼복승 복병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1번 김지식과 3번 한동윤의 전략적인 연합 가능하겠습니까?
네, 뭐 말씀대로 지금 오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지금 협공 플레이가 지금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네네.
지금 한동윤 선수하고 강동진 선수의 연대 플레이는 강동국 선수가 구미에 있습니다.
네네.
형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동윤 선수가 지금 구미에서 지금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연대 플레이는 거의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김지식 선수는 6번의 신영수 선수를 좀 이용한 추입이나 젖히기 전법을 구사할 걸로 보고 제가 추천드리는 번호는 1번, 3번, 1번, 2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1번, 3번, 1번, 2번. 저도 동일하게 1번 김지식 선수가 한동윤 선수를 챙기는 그림. 여전히 3번 한동윤 선수가 사실 이런 말씀드리긴 좀 뭐합니다만 노는 것도 좋아하고 사실 훈련에 조금 소홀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결혼한 이후에 3번 한동윤 선수가 집중적으로 훈련했습니다. 안정을 찾으면서 책임감 때문에 열심히 훈련을 실시하고 있고 지금도 역시 3번 한동윤 선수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만큼 컨디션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1번 김지식과 3번 한동윤, 특히 3번 한동윤 선수가 안동대학교 코치를 지냈기 때문에 1번 김지식 선수 또래 선수들이 있죠. 1번 김지식 선수의 또래 선수들이 실업생활을 할 때 3번 한동윤 선수가 아마추어 팀의 코치였어요. 그래서 1번 김지식도 이러한 부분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다는 점. 그래서 1번하고 3번의 전략적인 연합 먼저 봐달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저도 차선책은 2번 강동진 1, 2경주권 정도 차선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1, 3을 매우 유력하게 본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3복승 복병이라면은 이번 경주 5번 나연욱 정도가 이번 경주 3번 한동윤 선수의 뒤를 쫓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5번 나연욱 선수 3복승 복병으로 한번 눈여겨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광명 우승급 6경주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7경주까지 마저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5번 박준성하고 이제 강재원, 3번 손준호 선수의 경합인데 박준성 선수가 버틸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
네, 박준성 선수가 이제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는 긴거리 승부를 가지 않고 젖히기 타이밍을 많이 가져갑니다.
네네.
여기에 이제 문현진 선수도 있고 주병환 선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 두 명을 이용한 젖히기 전법으로 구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여기에 이제 강지원 선수하고 손준호 선수 연대 플레이 가능하죠. 지금 이제 선발급보다는 우승급에서는 약간의 그 점수상으로 연대 플레이를 많이 하는 그런 경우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지금 이제 편성 자체도 점배당으로 지금 많이 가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상부상조가 나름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점, 그걸 한번 주의 있게 보시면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착수는 5번, 2번, 5번, 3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저도 동일합니다. 이번 경주는 5번 박준성의 2번 강지원, 5번 박준성의 3번 손준호인데 앞선에서 주병환이가 끌어주면 박준성 선수의 젖히기 타이밍이 잡힙니다. 특히 박준성 선수가 1호 경주만 되면은 어떻게든지 본인이 우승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는 스승이나 다름없는 박종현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같이 광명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명 안에서 박종현 선수를 비롯해서 세종팀 선배들이 박준성 선수에게도 많은 조언을 해줬을 것으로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래서 1호 경주는 조금 신중하게 본인이 우승할 수 있는 작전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5, 2, 5, 3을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광명 우수급 7경주입니다. 이번 경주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고 쪽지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광명 우수급 7경주는 3번 김재영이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 3번 김재영 선수 결혼한 이후에 약간 훈련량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좀 불안한 구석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금요일 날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선수가 이제 장가를 가면서 좀 장기간 이제 신혼여행 다녀왔었습니다.
네네.
한 달 가까이.
네.
그랬기 때문에 훈련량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는 이 선수가 본인의 가지고 있는 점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집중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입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훈련량에 비하면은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지금 곽훈신 선수라든가 김원호 선수 이런 선수들이 대거 있기 때문에 본인의 그 테크닉하는 그 방향 전환이라든가 갈아타는 그런 전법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김재영 선수가 1차로 충분히 들어올 걸로 봅니다.
네네. 네.
여기에 4번의 최중건 선수가 앞선에서 받아가는 지금 전법이 지금 먹혔기 때문에 그 상황이 또 연출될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추천해드리는 번호는 3번, 4번, 3번, 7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인기 순위는 곽군신이나 김원호 선수 쪽으로 뚫릴 가능성이 높은데 최중근 선수가 인기 순위 5등이거든요. 2차계만 들어와만 준다면은 배당은 상당히 좋다는 점. 3번, 4번, 3번, 7번 이렇게 두 차권을 추천해 주셨고 저도 기본적인 차권은 일단 뭐 3번 김재영의 7번 곽군신 저배당입니다. 7번 곽군신이 끌고 3번 김재영 선수가 추입에 나서는 3, 7 경주권을 기본에 더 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다만 이번 경주 저는 이변을 보거든요. 6번 박성순입니다. 제가 전일도 현장에서 6번 박성순 선수를 삼복승 승부로 강력하게 보내드렸는데 이 선수가 요즘 페달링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일단 뭐 되든 안 되든 일단 들이대고 본다는 점. 6번 박성순 선수가 3번 김재영이나 7번 곽군신 시속이 어중간합니다. 5번 김원호까지 이번 경주가 3명의 선수가 주도권 경쟁에 나설 가능성이 높겠고 김재웅, 김경갑까지 가세한다면 그야말로 치열한 주도권 다툼이 불가피한 상황인데 3번 김재영이가 주도권을 못 잡는다면 그땐 터질 수 있어요. 6번 박성순이가 라인 전환 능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라인 전환을 잘 통해서 선두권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 6번.